안녕하십니까, 털보카 정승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털보카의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컨셉은 미친 컨셉. 자, 보시면 푸조 사공칠이 하나 저희가 이제 좋은 가격에 고객님께서 저렴하게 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저렴하게 한번 판매하고자 이 이벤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 푸조 사공칠 같은 경우에는 동급 대비 지금 엔카나 뭐 시세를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이백에서 삼백 또는 삼백 넘어가는 시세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 푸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돈 백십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 차량 상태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에 보시면 먼저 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백내장은 아니지만 약간의 누리끼리함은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면부 외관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상태고, 이런데 생활 스크래치 같은 경우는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드럼 같은 경우에도 면 좋고 뭐 마모 상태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외판 문콕 있나요?
아니요, 여기선 안 보입니다.
네, 깔끔한 상태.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보다 더 훨씬 많이 한 육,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뒷텐더에 보시면 아쉽게도 잔스크러치와 여기 카메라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찍힘이 약간 있습니다.
예, 보이네요.
뒤로 돌아와서 후면부를 보시면 뒷범퍼에도 약간 아쉽게도 스크래치가 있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 날이 또 덥고 장마철이다 보니 이제 습하잖아요. 뒷때르등을 보시면 약간 땀을 흘리고 있는 예, 습기 에디션이 들어가 있고요.
습기 에디션.
자, 약간 습기가 찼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전면부 스크래치를 제외하고서는 깨끗하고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는 상태고, 뒤에 카메라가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이쪽은 정상적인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는 깨끗하네. 자, 주유구 보시면 이렇게 잘려 있는데 <laughs> 이게 잘린 게 아니고 정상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수동으로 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연료는 디젤. 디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깨끗합니다.
네, 사실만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 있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보시면, 아, 이건 뭐가 묻은 거 오염이네요.
아,
아, 자, 그리고 한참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쪽 앞범퍼에도 하단에 기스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외관은 한번 다 둘러봤고요. 지금부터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실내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실내에 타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 먼저 보이시는 건 이제 핸들, 그리고 푸조의 상징 엠블럼이 들어가져 있고 푸조 마크가 보시면 생활의 흔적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네요. 많이 해지고 이런 건 없고요. 자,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면 될 것 같고, 센터 fascia는 실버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기어봉도 이제 말뚝으로 딱 되어 있고, 키는 폴딩 키. 자, 이렇게 폴딩 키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 먼저 이 연식이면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뭘까요?
사고가 있나요?
어, 사고는 이제 뒤쪽 어, 트렁크 그리고 리어 패널 교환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 두 개를 제외하고서는 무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뭐냐면, 이 연식 대비 차가 너무 싸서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무심을 가질 수 있는데, 이쪽으로 와서 카메라를 보시면, 자, 현재 상태 계기판을 보시면 체크 폴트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의 계기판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구백이십팔 킬로미터 주행 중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장님, 근데 연비는 어떻게 되나요?
연비가 지금 공식 연비가 십사 점 삼 정도로 찍혀 있는데, 뭐 고속이나 뭐 시내 주행 그리고 운전 습관에 따라서 연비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엔카보다 한 두 배 정도 저렴한데 저렴하게 굳이 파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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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서 싸게 파는 게 아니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성으로, 그리고 이제 이 파, 차주분이 저희에게 저렴하게 주신 만큼 저희도 좀 금액이나 기회가 없으셔가지고 못 사시는 분들 위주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이벤트성으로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내비 같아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데 내비는 지금 먹통입니다. 에어컨, 요즘 날씨 또 에어컨이잖아요. 에어컨 중요성 아시죠?
네.
딱 대보면 지금 이 시원함을 딱 표현하면
되게 차가워요.
아, 되게 차가워요 그냥.
네.
네. 야, 이거는 거의 냉동 탑차 뒤에 갇혀있는 수준의 냉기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그리고 소리, 사운드, 오디오가 나오는지.
아, 예. 전차주분의 이제 성향이 여기서 다 나오는 거죠.
선생님, 썬루프도 작동되는 건가요?
썬루프요. 아, 또 이 금액에도 썬루프.
오.
조금 빠르게 움직이고 소리 없이 움직이는 거는 절, 전압이 약하지가 않고 딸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시간 안 탔던 차들을 보면 얘네가 천천히 열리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약간 전압이 약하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지금 연식 대비 거의 요즘 이천이십 년식 정도의 수준으로 스피드하게 열리고 닫히고 있습니다.
어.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여기 단수가 있어요. 이렇게 단이 이렇게 모드가 있어가지고 요만큼 하면 요만큼 열리고, 그 다음에 요만큼 하면 요만큼 열리고, 요만큼 하면 요만큼 열리고, 이렇게 딱 모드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덮개는 수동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디도 들어가게 되어 있네요. 자, 컵홀더는 여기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기적으로다가 딱 하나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이드 보세요. 굉장히 빡빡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교체 시기는 한참 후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어져 있는 상태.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있죠. 작은 수납 공간 아기자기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소음이라든지 정숙함이 조금 떨어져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를 이제 영상 속에 딱 다 표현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냐, 음, 거의 한 비엠더블유 그냥 한 오 시리즈, 삼 시리즈 정도의 그 소음 정도 되죠.
네, 그 정도 돼요.
자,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양쪽은 레자로 되어 있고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모직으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고, 시트가 요즘은 모직 시트가 조금 보기 힘들죠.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차 아니면. 자, 그리고 블랙박스를 보시면 투 채널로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 연식보다도 더 안 어울리게 이제 조금 신식 블랙박스가 들어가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 가리개 되어 있고요. 거울 깨짐 없이 조명까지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정상 작동되고 깨진 거 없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좌석에 보시면 이제 열선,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는 상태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열로 한번 이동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레자 부분은 이제 나름 연식 대비 어때요? 괜찮죠?
예, 제 차보다 깨끗한 것 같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모직이 장단점이 있어요. 레자처럼 막 갈라지고 이런 건 없지만 먼지나 오염은 쉽게 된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열도 그렇게 넓, 좁지가 않아요. 지금 일, 일 열이 지금 제 포지션에 맞춰서 돼 있는데 어때? 좁아 보이나요?
아니요.
네. 낭, 뭐 상당히 괜찮아요. 이 공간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조기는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제 십이 볼트 시가잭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식에 이 정도 수입차는 어느 정도인지. 자, 약간 조금 지저분한 상태지만 보시면 뭐 실내가 그렇게 음, 좁지 않으면서도 트렁크 또한 그렇게 좁지 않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사고를 물어보셨는데 사고가 바로 트렁크 교환이랑 이 리어 패널, 이 범퍼 뒤에 이제 쇠 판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교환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어 패널이면 이 뒷범퍼도 교환을 했다고 보시면 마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차의 사고는 뒤쪽 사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골격은 없고요. 자, 별렌치인데 이거는 이제 요건 조금 보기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요즘은 이제 거의 뭐 볼트 방식이 좀 체결 방식이 틀린데 얘네는 육각 별렌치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안에 걸 보셔야 됩니다. 이 동그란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교환 여부가 이렇게 딱 들어가져 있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러네. 자, 푸조 사공칠 에이치디아이 차량 마무리하는 이 정도로 이제 저와 함께 지금 현 상태를 확인하셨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사고 내용 한번 다시 고, 확인시켜 드릴게요. 트렁크와 리어 패널 교환이고 미세누유도 딱 한 군데 있습니다. 오일팬 하나. 자, 이 차량은 공칠 년에 출고한 공팔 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증에는 공팔 각자로 찍히고 있고요. 자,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먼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기 전에 동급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인터넷상에. 그리고 이 금액을 보시면 엄청 저렴하다는 걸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털보카로 연락을 주시거나 영상 속에 댓글 달아주시면 발빠르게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차량에 뭐 저희가 이 차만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차든 관심 있으신 차량을 수배를 요청하신다면 저희가 누구보다 발빠르게 차량 선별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하도 너무 저렴한 차량을 판매하는 거라서 어, 너무 저렴해서 이상한 거 아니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상 털보카 정승기 팀장이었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정승기 팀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털보카 정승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